오늘 새벽에 비가 그쳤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곰팡이류가 발흥하기 때문에 기온이 높고 비가 자주 옵니다. 지금 이런 거 갉아먹는 거, 이런 것도 보이고요. 벌레도 좀 보입니다. 아침에 마늘 좀 뜯으러 와가지고 보니까 보이더란 말이죠. 지금 주는 거는 뭐냐 하면 늘 하는 거, 니모일, 할미꽃 뿌리 우린물, 고사물이물, 목초액, 바닷물, 유황 이렇게 치는데, 그 다음에 식용 베이킹소다를 넣습니다. 베이킹소다가 이제 곰팡이류에 강하니까요. 먹는 거 해야 됩니다. 세제용은 안 됩니다. 연마제하고 표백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락스 같은 거 이런 거 막 쓰시는데 되도록이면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식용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안 써봐서. 근데 락스를 치면 냄새가 너무 강해 가지고요. 락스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씻어가 드셔보세요. 미세하게 납니다. 모르겠어요. 저는 예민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뭐 손에 담가도 돼요. 제가 방금 요 총으로 쏘았죠. 요 총. 이거 세차용으로 장만한 건데 이걸 누가 쓰더라고. 그래서 이게 지금 이 통이요, 한 20, 한 4, 3, 4kg 좀 됩니다. 20리터 넘게 들어가니까 25kg가 넘겠네요. 아, 이게 짊어지기가 좀 뭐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먼저 쭉 뿌리고요. 이걸로 먼저 쭉 뿌리고 잘 들어가네요. 이거 오히려 이거보다 더 세네요, 이게. 그리고 요걸로 먼저 쭉 한 반쯤 줄어들면요. 반쯤 줄어들면 짊어지고 가는 거죠. <laughs> 그럼 좀 수월습니다. 늘 그럽니다, 저는. 요게 그 세차할 때도 별 괜찮더란 말이죠. 세차, 그래서 이제 그 저는 산골이기 때문에 꽃가루가 너무 많이 앉아요, 차에. 그래서 이걸로 이제 세차를 하거든요. 수압이 그렇게 안 세니까 통에 물 받아 가지고 이제 이걸로 당기면 되더라고요. 이제 중국산이니까 이제 내구성이 어떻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하는 만큼 해봅니다. 그리고 요 배터리가 이 마키다 마키다인가 뭐 이 그 전동 공구 있죠. 아, 그거하고 맞더라고 이거. <laughs> 그 배터리 한 개도 비싸잖아요. 그래서 저것도 씁니다 그냥. 그래서 이제 호환이 좀 되더라고 저게. 그래서 여기도 쓰고 저기도 쓰고. 이게 이제 짊어지기 자꾸 이제 우리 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그 연골이 자꾸 내려앉잖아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무거운 거 짊어지고 이런 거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laughs> 반쯤 이걸로 쏘고 저 안쪽에 이제 이 손수레가 못 들어가는 곳, 못 들어가는 곳은 이제 짊어지고 가는 거죠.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합니다. 아주 그건 좀 편하더라고요. 그 지금 보면은 벌마늘이 지금 문제죠. 벌마늘이 문제입니다, 지금. 그 지금 이게 보면은 이게 이 페트병 꼽아 놓은 곳 있죠. 이건 두더지 때문에 그렇다 했습니다. 요까지니까 한 40cm 남았거든요. 이게 1m 50짜리입니다. 40 들어가면 1m 10. 그러면 1m 10에서 40 하면 한 7, 80cm쯤 되겠죠. 이 그 마늘 길이가. 아, 뿌리가 다 치면 뭐 엄청 크고요. 아, 그러니까 요까지 쳤거든요. 요까지. 그 요게 별 뭐 그 없는 것 같아도 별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딱 하면 이 진동이 밑으로 갑니다. 두더지는 눈이 안 보이기 때문에 진동에 민감하죠. 그러니까 이제 시끄러우니까 도망가는 것 같아요. 효과가 있습니다. 한 7, 80% 정도 있는 것 같아요. 효과 있습니다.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 보면 이제 벌마늘이 문제인데요. 이제, 저는 벌마늘이 문제가 아니고 터지는 거 있죠. 터지는 거. 그것 때문에 늦게 심었습니다.
홍산마늘은 10월 20일이라고 보면 되고요. 대서마늘은 10월 25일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40일에서 50일 정도 늦게 심었죠. 그게 왜 그런가 하니까 작년에 보니까 5월 달에 비가 쏟아졌거든요. 그 전국이 지금 논에 다 심잖아요. 다 잠겼어요. 물에 다 잠겨버리면 우리 그 고래도 막 비료를 주고 그러잖아요. 저는 화학 비료 아예 안 씁니다. 무농약 무비료죠. 그게 다 이제 그 제초제도 치고 뭐 토양 살충제, 살균제 다 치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고여버리면 다 녹아갖고 흡수해 버리는 거죠. 그럼 영양 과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물이 있고 이러니까 마늘이 형성된 상태에서 또 그 안에 그 마늘에서 싹이 난다는 거죠. 그게 벌마늘이잖아요. 그 영양 과다일 물하고 영양 과다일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왜냐하면은 안에 마늘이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거기서 싹이 나버렸으니까 이제 지나치게 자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도 문제지만 이게 폭우를 맞아버리니까 5월 달에 알이 딱 형성돼 있는데 크기는 이제 한정적이잖아요. 갑자기 늘고 이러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게 물을 많이 먹으니까 자리를 잡고 있는데 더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터져버린다는 거죠. 그런 게 많았다는 거죠. 작년에 벌마늘은 몇 개 없었는데 터지는 게 제법 있었어요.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요. 터지는 게 조금 한 10%? 10%까지는 안 되나? 아무튼 뭐 양이 많았으니까 그런 현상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늦게 심었습니다. 일부러. 5월 달에도 자라라고 여지를 주는 거죠. 뭐 혼자 공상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그 이제 그 우리 마을에서는 보면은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laughs> 우리 밭을 보고 갸웃갸웃 하고 그래 가시거든요. 왜냐하면 이거 언제 심는지 다 알잖아요. 여름 피우고 뭐 10월 말에 심었는데 보통 우리 9월 중순쯤 이렇게 심죠. 9월 초에 심는 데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해도 이 벌마늘이 나오잖아요. 이 벌마늘이거든요. 이거 안에서 2차 성장한 겁니다. 지금 한 개 봤어요. 한 개. 벌마늘이 이제 발생하고 있는 거죠. 대서마늘에서 나고 있습니다. 그 보면은 이게 이 굵다 이 말이죠. 이 작년 10월 25일 날 심은 건데도 이렇게 굵어요. 손이 작은 손이 아닌데, 다른 사람들이 제 손 보고 거인손이라고 하는데, 엄청 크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영양 과다라는 거죠. 화학 비료, 화학 농약을 안 써도 영양 과다입니다. 하도 거름을 많이 주니까. 근데 안 자란 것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오히려 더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대서마늘은 요만큼만 돼도 아주 크거든요, 밑에 알이. 근데 이게 과하게 두꺼워져 있다는 거죠, 이게. 이것도 보면 이게 과하게 두꺼워져 있는 거죠, 이게. 이게 만약에 여기 2차 성장을 했다. 이거 낫네. 아이씨. 마늘 좀 올라오네. 그 2차 성장을 해버리면 이제 벌마늘 되는 거죠. 저는 뭐 이거 일하면서 먹어가면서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비 때문에 벌마늘 이거 문제입니다, 이거. 제가 볼 때는 이게 기후가 변함으로 인해 가지고 생긴 현상이 아닌가 이렇게 여겨지거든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지금 추비를 두 번 했고요. 처음에 랑베나이트를 줬고, 그 다음에 포대거름을 흩어줬죠. 그게 이제 1차로 했고, 2차로 유기 NK 두 번 줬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잎에 엽면 시비를 두 번 했습니다. 그래서 세 번 하려고 했었는데 한 번은 생략입니다. 벌마늘 보고. 왜냐면 영양 과다거든요. 영양 과다입니다, 이거. 그래 벌마늘 나오는 거 보고 엽면 시비 하는 거를 포기했습니다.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엽면 시비 안 했어요. 5월달에 비 오면 이 약한 거 있거든요. 작은 거 치어가지고 옆에 거에 치어가지고 작은 거 있어요. 작은 것들 보면 옆에 여지없이 커요, 마늘들이. 그래 그런 것들도 이제 비 오고 이러면 막 큽니다. 5월달에 엄청 큽니다. 지금 보면 저 페트병에 1m 50이라고 그랬죠. 저 그 고추대가 페트병에 육박해 버립니다. 저게 저쪽 뒤에 게 홍산마늘인데 저게 육박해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가. 작년에 늦게 심어 봤거든요. 일부러 늦게 심은 거 80%, 결음 피운 거 20%. 그래서 늦게 심었거든요. 그런데 확신을 할 수 있겠습니다. 무조건 홍산마늘이든 대서마늘이든 10월 20일 이후에, 10월 20일 이후에 심어야 된다. 그게 정답이지 않느냐. 지금 보면은 지금 이게 놀라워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해력이 부족한지 이해가 안 되는지 별로 놀라워하지도 않고, 이 사람, 요 마을에서, 저 밑에 마을에서 이 어르신 한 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들여다보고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하고 가시거든요. 근데 이거 이상하다 이상하다 해야 되는 거 맞아요. 왜 맞냐 하면 이게 화학농약이 하나도 안 들어간 거단 말입니다. 토양 살충 살균도 님케이크하고 유황으로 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거 속이지도 못합니다. 주변에 일단 우리 이장님이 이거 화면 다 보는데 뭐 우리 이장님하고 내가 뭐 사는지 다 알아요. 같이 사러 가면 우리 이장님도 엄청 비싼 거 쓰거든요. 한 포에 58,000원짜리 뭐 20kg짜리. 우리 포대걸음이 2,500원 하잖아요. 시중에는 4,500원 하죠. 근데 58,000원짜리 이런 거 쓴단 말이죠. 우리 이장님도 완전히 강적인데 저보고는 고개를 절레절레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트럭이 없어서 이제 같이 사러 간다고. 그리고 화학농약 이런 거는 기록 다 됩니다. 전국의 전산망에 다 깔려요. 그래서 속일 수도 없습니다. 그래 이상하다 이상하다. 왜냐하면 화학농약을 안 쓰고 이렇게 하면요, 이게 뭐 잎마름병이라든지 뭐 고자리파리라든지 응애라든지 뭐 이런 거는 둘째 치고요. 진딧물이 새카맣게 붙습니다. 진딧물이. 저게 이제 그 줄기가 까맣죠. 그런데 이 푸르잖아요. 연두색이죠. 진한 연두색입니다. 저게 새카매집니다. 그냥 연탄처럼 그래요. 색깔이 새카맣게 달라붙습니다. 그 진딧물이 하나도 없네 하면서 <laughs> 농약 안 치면 이거 진딧물 새카맣게 붙는데 하면서 그러시거든요. 저 아래 동네에 어르신이 와가지고 그렇게 겨우겨우 하고 아무 말씀도 없이 그냥 가십니다. 별 할 말이 없는지 안 쳤습니다. 정말이냐 이래 물어보고, 이장님한테 물어보세요. 이장님이 훤히 압니다. <laughs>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도 둘째 치고요. 터져버리면 안 되잖아요, 벌마늘하고. 그래 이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기후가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10년 전에 올 때하고 지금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 완전히. 어느 정도로 완전히 틀리느냐? 엄청나게 완전히 틀립니다. 그러니까 이거 일찍 심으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특히 들판 같은 경우 있죠. 들판 같은 경우. 그 장보러 갔다 오면서 한 번씩 쓱 보는데 지금 그 잎마른 병, 고자리파리 응에 내려앉거든요. 손뜩 대면 휙 자빠집니다. 그러니까 다 썩는 거죠. 다 갉아먹어 가지고 밑에서. 그 다음에 좀 벌마늘 아주 상당히 많아요, 지금 밑에 보면. 근데 지금 벌마늘 우리는 대서마늘에서 한 개 나왔어요. 그렇게 늦게 심었는데도 한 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10월 말에 심어도 괜찮다는 거죠. 또 겨울에 날씨가 따뜻하니까 저는 부직포 같은 거 안 씌우거든요. 이 보세요. 이 기둥이 이렇게 있는데 고추대를 이렇게 꼽아놨는데 이 부직포를 어떻게 씌웁니까? 못 씌웁니다. 그 부직포도 안 씌우는데 대부분 밑에 보면 부직포 씌워 놓거든요. 그러면 겨울이 따뜻하잖아요. 그런데 부직포를 씌워 놨어요. 그러면 더 따뜻하죠. 그러면 마늘이 겨울에는 잠을 자야 되는데 겨울에 성장을 해버린 거죠. 그래가지고 3월 달에 비가 많이 왔죠. 4월 달에도 많이 왔습니다. 5월 달에는 폭우 올 겁니다. 자, 그러면 늦게 심어야죠. 최대한 늦게 심어야 됩니다. 우리 밭에 2월 달인가 이 영상을 보시면요, 밑으로 깔려 있었어요. 아주 작았어요. 이파리 길이가 한 10cm, 15cm 이거밖에 안 됐었습니다. 근데 보세요. 1m 50짜리에 육박하잖아요, 지금 5월 1일인데. 그러니까 대규모로 하시는 분들은 그 이제 크기를 키우고 무게를 늘려 가지고 이제 이 가격을 이제 팔아야 되니까. 근데 텃밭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빨리 심지 마세요. 그리고 요 앞 영상 보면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물이 하나도 없었죠. 골에 다 흘러내려야 됩니다. 요 골 잘 파시고 두둑 높게 하고 늦게 심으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괜히 빨리 서두르지 마시고요. 9월 달에 심으려면 힘들거든요. 8월 달에 바짝만도 해야 되고 막 이렇단 말입니다. 9월 초에 심으려면 얼마나 더운데요. 근데 10월 말경에 심으면요, 20일 이후에 심으면 선선할 때 일하면 돼요. 오히려 더 좋아요. 그러니까 천천히 심으시고요.
그러면 많이 줘도 되는데 경상남도하고 경상북도하고 경계 지점이거든요. 근데 여기 해발 400m이기 때문에 충청남도 정도 기후는 될 겁니다, 아마 여기가. 그러니까 충청남도까지 밑에 지방은 부직포 안 씌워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위에는 모르겠어요. 온도가 재는 곳하고 여기하고 한 3도 차이 나거든요. 3도 정도. 그러니까 충청남도까지는 부직포 안 씌워도 될 것 같습니다. 괜히 씌워 가지고 이게 겨울 작물인데 겨울에 따뜻해 버리면 과성장 해 가지고 벌마늘 돼 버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염두에 두시고 심는 시기를 조절하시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